안녕하세요. 힐링여행입니다. 오늘은 임진각 전망대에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 주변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멀리 보이는 부분은 임진각 그 너머에서 강 너머죠. 보면은 여기 장단반도라고 하는 곳인데요. 이곳이 굉장히 넓은 평야지대입니다. 예전에 제가 땅을 한 삼천 평 샀었고요. 지금은 이제 정부에서 매입하는 바람에 없죠. 예. 임진각 전망대 위에서 주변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에는 평화랜드라는 놀이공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놀이공원 너머에는 평화누리공원이라고 공연장이 있습니다. 전망대 위에 데크 공사를 좀 더 하고 있네요. 아, 저기에는 뭡니까 여기에? 아, 케이블카가 이곳에 어, 설치되어 가지고 시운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임진각 케이블카 전망대 위에서 임진각 철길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손님들이 오셨네요. 관광객들이죠. 예. 예, 케이블카 시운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직 저기 보니까 공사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아직. 예.
하나 제가 가져오셨습니다. 이거 이 주변에 이 주변에 구십육 원짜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여러분 들어오셨을 때 들어오시면 자리라고. 들어오실 때 가까이 있으면 이제 언덕 넘어 한 시간 조금만 가면 한 년 가까이 이남국을 옹략했습니다. 유엔에서. 그런데 그 중에 아주 많은 숫자가 나는 수용 미국으로 왔어요. 난 절대로 미국으로 가지 않겠다. 라는 반발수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어, 이승만 대통령이 계셨어요. 이대 대통령. 이분께서 휴전협정이 조인되기 한 달 전, 천구백오십삼 년 유월 십팔일부로 이 일곱 군데 포로 수용소 이 철망을 다 끊습니다. 그리고 진정으로 자유를 원하는 사람은 명시를 위해서 철망 밀치고 나가라. 그러면 열릴 것이다 해서 몇만 명이 탈출합니다. 그리고 나머지가 이십일만 명이었어요. 그래서 천구백오십사 년 팔월 육일부터 구월 육일 한 달 사이에 포로 귀환이 있게 됩니다. 어디서? 여기가 아니고 그 돌아오지 않는다 해서 판문점이에요. 여기서 우리는 이십일만이라는 엄청난 숫자를 우리 국군 포로만 십만 칠천 명이라고 했어요. 근데 팔천 명밖에 안 보냅니다. 팔천 명하고 나머지 오천 명 유엔군인데 유엔군 대다수가 미군이었어요. 합쳐보니까 정확하게 만 이천칠백칠십삼 명입니다. 이렇게 적은 숫자만이 돌아오지 않는다 해서 포로 귀환에 대해서 이분들 강 건너와가지고 그래서 이 다리 걸어서 자리를 찾게 된 거예요. 근데 여러분 생각하면 지금 이 상태면 이 다리가 필요 없죠? 근데 옛날에 여기 이게 아니고 연못이 아니고 이게 강이었어요, 전까지. 그래서 원래 저 자리에, 예, 아니, 죄송합니다. 저 자리에 원래 옛날부터 좁은 다리가 있었고, 그래서 갑자기 만 명 이상이 넘어오기 때문에 이 다리를 급히 만든 것입니다. 이걸 자유다리라고 해요. 그 중에 많은 미군들이 드디어 자유를 찾았다 외쳤다 해서 자유다리 이름이, 이름이 굳어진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조금 덧붙이는 것은 저 임진각 빌딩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 빌딩 뒤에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위치측정기가 임진각에 있는 거 아세요, 여러분들? 임진각에 있습니다. 이, 참, 이 전쟁에 관한 기록은 여기저기 다 틀려요. 저는 항시 여기 동판만 인용합니다. 이 동판 인용에 의하면 삼 년 일 개월 이틀 동안 육이오 전쟁 동안에 전 세계에서 스물한 나라가 도와줍니다. 그중에 다섯 나라는 평화선 등이고 나머지 열여섯 나라가 군사적으로 직접 국교입니다. 그중에 열다섯 나라 다 합쳐봐도 미국 한 나라는 몇, 몇 분의 일밖에 안 돼요. 미국은 삼 년 남짓한 전쟁 기간 동안에 무려 오십칠만 이천 명이 참전하게 됩니다. 저 마흔아홉 개 주에서. 그래서 그 중에 삼만 삼천육백 명 이상이 전사합니다. 그리고 십만 삼천여 명이 부상을 당하고 오천이백 명이 오늘날까지 죽었는지 사는지 사라졌어요. 실종이라네요. 그래서 워낙 많은 분들이 참전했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도입니다. 이천십일 년도 팔 년 전까지만 해도 이 참전용사 할아버지들이죠. 그러니까 그 당시 팔십오 세 전후, 지금은 구십오 세 전후 됐죠. 이분들이 여기 수시로 방문합니다. 임진각. 제가 이천오 년도부터 이걸 한국은 물론이고 제가 영어 안내도 합니다. 그럼 제가 왔을 때 이분들 오시면 제가 안내를 해드립니다. 제가 깜짝 놀란 것은 그 중에 버스 세 대, 네 대, 두 대 이렇게 오시게 되면요, 오십 분, 육십 분 이렇게 오시게 되면 많지는 않아요. 두 분, 세 분이 꼭 있어요. 내가 옛날 포로였던 사람이다. 그래서 이 다리를 건너서 내가 귀가할 수 있었다는 분이 계십니다. 내가 이분들 증언 듣고 이분 기록이 안 돼 있어, 이런 것은. 이 두, 너무 놀란 것은 그분들 증언입니다. 내가 육십 년 전, 어, 이 포로 귀환에 대해서 이 다리 건너서 완전 같이 건너왔을 때 같이 건너왔던 미군 포로가 아니고 한국군 포로 팔천여 명 얘기라는 거예요. 한국군 포로 팔천여 명은 거의 대다수가 다리가 부러지고 팔 부러지고 총상을 입어서 북한 쪽에서 병원이 없어가지고 더 이상 손볼 수 없는 사람들을 십만 칠천 명 중에서 팔천 명 가려 뽑아가지고 미군 포로에 송환한 것입니다. 나중에, 나중, 어, 나머지 구만 구천여 명의 사지가 멀쩡했던 우리 국군 포로는 못 넘은 것입니다. 송환이 안 된 거예요. 그냥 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가슴 아픈 얘기를 가져간다 조달이에요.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. 아름답지도 않고 튼튼하지도 않습니다. 그러나 나무 하나에는 우리 선조들의 피와 땀, 고통, 그리고 소중한 자유정신 깃들인 다리가 저 다리살입니다. 멀리서 오셨다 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니, 아니, 쭈 정모치는 못 하고.
이거. 응, 이거.
전 여기만 빠지고요. 다리는 꼼짝도 안 해요. 꼼짝도 안 해, 꼼짝도.
저번에 한번 갔잖아요. 한국에 어디 어디 있죠?
나도 지금 같은 건 뭐야?
나도 야 임진각을 지금 처음 하고.
못 가나? 막아놔.
문 열어줄까?
응, 열어봐라.
올라가니까 이제 지나가는 거야. 뭐야?
돌아오지 나 못하는 다리라고 주변에서 그냥 그렇게 해서.
육십오 년.
那我帮你看一下。
저 다리를 임의로 만든 거잖아요, 그럼.
근데 진짜 신기한 게 저 가운데.